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삼미금속 단기간에 고점 만 사천 원대까지 이제 직선 치고 올라온 뒤에, 자, 지금 어떻게 됐어요? 더 올라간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래 꼬리를 달고 있는 모습으로 인해서 조금 더 조정을 받는 그런 부분 아니냐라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래서 지금 이 끝물 급락인지 아니면 한 번 더 슈팅을 준비하는 숨 고르기인지 그런 부분 많은 고민이 생기실 겁니다. 그래서 바로 제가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구독자방 새롭게 만들게 됐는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여러분이 계속 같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 달까지 해서 딱 삼백 분까지만 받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빨리 들어오셔서 여기서 정, 대응 전략 및 정보 제공 받으시고 기술적과 거시적 분석까지 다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어요. 자, 들어오시는 방법은 자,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그 누르시면 바로 구독자방 링크가 있는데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쉽고 빠르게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해 나가고 있으니까 이런 거 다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